실리콘 점토 공예는 실리콘을 활용한 재미있는 만들기예요. 여러분을 신기한 실리콘 점토 세상으로 안내할 신효진 선생님을 소개합니다. 그럼 실리콘 점토로 조물조물 만들어 볼까요? 오늘의 도전 작품, 코끼리! 준비물! 실리콘 점토, 밀대, 가위, 이쑤시개, 빨대를 준비해주세요. 회색 점토를 반죽해준 다음 밀대로 밀어 얼굴 모양을 만들어주세요. 귀도 모양을 만들어준 다음 잘 다듬어주세요.
나는 얼굴도 크고 귀도 커. 코끼리니까.
코는 이쑤시개를 이용해 코끝을 한번 눌러주고 가로선을 찍어주세요. 검은색 점토를 넓게 펴준 다음 빨대로 동그란 눈을 찍어 붙여주세요. 분홍색 점토를 작게 뭉쳐 붉은 볼을 나타내주세요. 가위로 다리 모양을 잘라 몸을 만들어주세요. 한쪽 끝으로 힘을 주어 밀면 끝이 뾰족한 꼬리로 만들어진답니다. 흰색 점토를 밀어 가위로 자른 후 빨대를 이용해 발톱을 만들어요. 머리와 연결시켜 완성해주세요.
이렇게 귀여운 코끼리 처음 봤지?
오븐에 넣어 구우면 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 와, 동물농장의 코끼리 완성!
아, 에, 아, 아, 맛있다.